삼백사 페이지 보시면은, 힐링코드 삼백사 페이지 보시면은 명상에 대해서 나옵니다. 우리 좋아하는, 어, 명상. 우리 좋아하는 명상. 감사라는 뜻이에요. 아, 그래요? 좋네요. 연구에 연구를 거듭한 결과 명상이 스트레스를 줄이고 생리적인 건강, 심리적인 건강 모두를 향상시킨다는 사실이, 어, 입증이 되었고 지금도 계속 입증이 되는 중이다. 명상이 개인의 전반적인 웰빙 생활을 향상시키고 증가시킨다는 사실이 의학적으로도 수용되는 추세이다. 그 과정이 완전히 밝-, 밝혀지진 않았지만 명상이 뇌파를 알파파 상태로 유도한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다. 알파파는 치유를 촉진하는 여유롭고 평화로운 의식의 단계이다. 또한 이 연구에서는 규칙적인 명상을 했을 경우 대개 스트레스의 지표가 되는 호르몬과 기타 화학물질의 혈중 수치가 감소한다는 결과가 나왔다. 미국과 전 세계의 수천, 수만 명의 의사, 상담사, 치료사들은 치료의 일부로서 뿐만이 아니라 매일 실천해야 할 덕목으로서 고객들에게 다양한 명상을 권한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네. 뭐 제가 뭐 명상에 대해서는 진짜 거의 무슨 명상 전도사처럼 매일같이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나오죠. 그러니까 모든 책에서 사실 다 나와요. 제가 그때도 한번 얘기했잖아요. 성공한 사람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명상을 매일 한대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수, 그러니까 그냥 성공한 사람들 말고 자수성가하신 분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인가가 아마, 예, 매일 아침 저녁으로 명상을 한대요. 삼십 분 이상. 명상이라는 게 무조건 좋아요. 이거는 반박의 여지가 없어요. 하면 무조건 좋고 안 하면은 그만큼 이득을 못 보는 거예요. 하면 무조건 좋아요. 봐봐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건강에도 너무 좋아요. 건강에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이게 신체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너무 좋아요. 안 좋은 게 없어. 여기 나와 있는 힐링 코드의 내용, 파괴적인 세포 기억을 정화하는 거, 명상해갖고 현존 상태에 들어가. 현존에서 우리가 원래 태어나기 이전에 근원으로 들어가요. 거기에 뭐가 있습니까? 사랑. 그 사랑의 상태에서 머물러요. 그 모든 게 치유가 돼요. 그냥 그 자리에서. 사실은. 그래갖고 명상 진짜 많이 하신 분들, 공부 오래 하신 분들, 아팠던 부분들이 점점점 낫잖아요. 막 나으시잖아요. 막 별, 별 얘기 다 했어요. 막 명상하시는 분들 중에서 막 흰머리가 갑자기 다시 검해졌다는 분들도 있고, 막 척추가 붙었었는데 척추가 다시 떨어졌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음. 육십 대 노인인데 혈중 세포 나이는 이십 대라고 나오는 분들도 있고. 하여튼 음. 명상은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네. 단전호흡 꾸준히 하시면은 진짜 진짜 좋아요. 어. 정말 나쁜 게 하나도 없어요. 나쁜 거는 귀찮은 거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진짜로. 네, 저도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저한테 열심히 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뭐 알아서 잘 하시겠죠. 근데 저는 이제 저도 요즘에 약간 좀 게을러져 갖고, 아니 이게 핑계란 핑계인데 한번 아프고 나서 제가 삼 일 동안 아팠잖아요. 진짜 응급실 갈 정도로 아팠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했어요, 사실은. 겨우겨우 편집만 하고 겨우겨우 성공일기만 써, 그 뭐냐, 써갖고 올린 거예요. 그건 여러분이랑 약속한 거니까 지키려고. 여러분과의 약속이니까 다 지키려고 한 거고, 제 자신과의 약속은 지키지 못했어요. 명상도 못했고, 명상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아픈데. 너무 아픈데. 누워서 잠도 못 자는데요. 앉아있지도 못하고. 음. 그랬는데 그렇게 이제 삼 일 동안 안 하고 나니까 사실 이게 웃긴 게 사람이 뭔가 꾸준히 하다가 하루만 안 하면은 막 이렇게 흐트러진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 거 아시죠? 근데 삼 일을 안 해버리니까 하기가 싫어졌어요, 요즘에. <laughs> 막, 막 귀찮, 귀찮아하고 지금 막 진짜 약간 좀 그래요. 좀 다시 습관을 잡아야 돼요, 저도. 그래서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명상하라고. 춘카야, 명상해. 좋은 거 알잖아. 넌 해봤으니까 알잖아. 제가 좋았던 거는 뭐냐면은 일단 머리가 엄청 좋아져요. 머리가, 머리가 엄청 지혜로워지고 엄청 좋아지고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도움 많이 되시고요. 왜냐면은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도 그 명상의 기본이 몰입이에요. 몰입과 현존이에요. 그러면은 공부 어떻게 합니까? 집중해서 해야 되죠. 집중 뭡니까? 몰입이죠. 그러니까 공부에서 필요한 요소를 처음부터 갖고 시작하는 거예요. 명상을 하시는 분들은 그게 훈련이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공부만 통해서 명, 뭐냐, 집중을 하고 몰입을 하는 거는 힘들어요, 사실. 잘하시는 분들은 잘하지만, 몇 년 동안 오-, 공부, 오랫동안 공부해보신 분들은 잘하지만, 공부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게 쉽지 않단 말이에요. 근데 도움이 많이 돼요. 근데 명상이 도움이 많이 되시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부끄러운 얘기지만 왼쪽 발에만 그 무좀이 있었어요. 왼쪽 발에만 무좀이 있었는데, 그 나중에 이제 단전호흡을 하시면은 단전, 단전에 기운이 채워져요. 기운이 채워지면은 이제 몸 안에 기운이 부족한 부분들 있잖아요. 단전에 기운이 꽉 찼어. 그러면은 물이 높은 데에서 낮은 데로 흐르는 것처럼 기운이 부족한 데로 흘러가요. 그래서 기운을 채워주니까 몸 안에 기운이 강해지는 거예요. 한의학이 그거거든요. 한의학이 뭐냐면은 우리한테 침과 침이나 보약 같은 걸 놔서 우리의 면역력을 높여서 병을 이겨내게 하는 거거든요. 우리의 기운을 북돋아주는 거거든요. 근데 단전호흡을 통해서 우리의 몸 안에 기운을 강하, 강하게 채우면은 스스로 이겨낼 힘이 생기는 거예요. 병을. 여기 뭐냐, 힐링코드에서 말하는 면역체계들이 원래대로 힘을 발휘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에, 다리까지 기운이, 기운 길이 나요. 길이. 원래 막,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이가 있고 뭐냐, 수련을 안 했잖아요, 여태까지. 그러니까 길이 다 막혀 있어요, 지금은. 기운이 통할 길이 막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나중에 뚫려요. 열심히 하시면은. 단전호흡을 꾸준히 하시면은 단전까지 길이 나요. 그리고 그 길이 온몸 구석구석 다 뚫려요. 그래갖고 저도 다리까지 구멍이 뚫리니까 길이 나니까 하루 만에 다 나왔어요. 무좀도 하루 만에 낫고, 나중에는 이제 막 기운이 모이면은 돌아요. 배에서도 한 바퀴 돌고 이렇게 몸을 세로로도 한 바퀴 도는데, 제가 허리가 안 좋았어요. 허리가 키가 너무 빨리 커갖고 일 년에 이십 센티미터가 컸기 때문에 허리가 진짜 안 좋았고 매일 아팠고, 네, 디스크도 있었죠. 그랬는데 기운이 이제 모여갖고 허리를 딱 받쳐주더라고요. 네. 디스크 개선되고, 뭐 아니면 운동하시는 분들한테 좋을 거는 폐활량이 엄청 좋아져요. 폐활량이. 꾸준히 하시면은 폐활량이 엄청 좋아지고 힘이 세져요. 힘이. 힘이 왜 세지냐면은 그, 아, 이거는 해보시면 알 건데, 그 옛날에 사무라이들이 할복 자살하잖아요. 할복 자살이 배를 뚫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 단전을 뚫는 거예요. 그, 그 뭐냐, 일본 사무라이들 글 보면은 그런 말이 나와요. 단전에, 단전에 구멍이 관통되면은 사무라이 힘을 쓸 수 없다. 뭐 그런 말도 나오고, 단전에 기운이 강한 사람은 그 누구도 이길 수가 없다. 뭐 이런 글들이 있거든요. 문헌에. 그 단전에 기운이 모이면은 힘도 세져요. 어. 키는 백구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엄청 커 보이시던데 어디서 보셨는데요? 명상하다 보면, 그러니까 명상하다가 아니라 자, 정확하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냥 명상을 할 때 기운이 느껴지진 않겠죠. 단전 호흡을 하실 때 느껴지는 거죠. 네. 대부분은 단전 호흡을 할 때 느껴지겠죠. 명상과 단전 호흡이 약간 다른데, 단전 호흡을 명상이라 볼 수 있지만 명상을 단전 호흡이라 볼 수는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명상이 더 큰 범주예요. 명상이 더 큰 범주야. 명상 안에 단전호흡이 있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아, 블로그에 헬스장에서 찍은 사진 봤어요. 네, 백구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음. 진짜로 수술 받고 막 병원 들락날락하고 하면은 진짜 몸도 마음도 다 지쳐요. 그죠? 진짜로. 네, 백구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아, 근데 뭐 그렇게 커 보이지 않아요. 실제로 보면은. 네, 별로 안 커요. 조그만 합니다.